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어느덧 십이월의 둘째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요즘 뭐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날씨가 급변하고 있죠. 지난주에는 미세먼지가 그렇게 말썽이더니 이번 주는 또 추위와 눈비 소식이 잦습니다. 아무쪼록 별탈 없이 지나가는 한 주가 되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그때 날씨부터 확인해 볼게요. 포근한 겨울비. 네, 구십사 년도 오늘은 비 소식이 있었네요. 포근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좀 아침에 영상권으로 시작한 모양인데요. 기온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날 서울에 흐리고 한때 비라고 나와 있으면서 기온은 육 도, 한낮에는 구 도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대전의 경우에는 팔 도로 출발해서 한낮 기온 십 도까지 올랐고요. 자, 남부지방입니다. 뭐 전주는 팔 도 십사 도, 그리고 광주는 구 도 십사 도로 아침 기온이 글쎄 십 도 가까이로 출발했네요. 요즘 서울 평년 기온이 아침의 경우에는 영하 일 도 정도, 한낮은 육 도 정도거든요. 이상 기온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자, 또 구십사 년 오늘 신문에는요, 당시 유행했던 대중문학의 소식들이 가득가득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관 포청천 같은 사극, 우리는 만들 수 없나라고 제목이 큼지막하게 나와 있네요. 네, 우리 판관 포청천 다들 기억하시죠? 저도 꼭 챙겨보던 드라마 중 하나였는데요. 이 신문에서는 당시 판관 포청천이 큰 인기를 끌자 우리나라 사극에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쓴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검은 피부와 또 이마에 초승달 무늬, 그리고 개작두를 대령하라 라는 말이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혹시 그거 아시나요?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포청천이 실존 인물이라고 합니다. 실제 이름은 포증이고 송나라의 정치가였는데요. 청렴하고 당파에 치우치지도 않고 권력과 타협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공정하게 판결하고 또 엄정하게 처벌했다고 하네요. 신문에서는 이 드라마의 인기 비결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성수대교 붕괴 사고 등 잇단 대형 사건에 대한 당국의 미온적인 처리에 염증을 느끼고 있는 시청자들이 권력층이라고 할지라도 잘못이 있으면 철저히 조사해서 참수형 등 극형을 내리는 판관 포청천의 공명정대함에 박수를 보내고 있다. 네, 사실 뭐 부정부패 문제는 지금도 끊이질 않고 있지만요. 구십사 년도 시월 성수대교가 붕괴되는 큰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의 배경이 한국 사회의 전형적인 부정부패 문제로 밝혀졌고 드라마를 통해서라도 좀 대리만족을 느끼고 싶었던 겁니다. 자, 또 다른 대중문학의 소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여기 십 대 문화상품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내용은 바로 차인표 신드롬입니다. 네, 구십사 년도에 그 신인이었던 차인표 씨를 일약 스타덤에 올린 드라마가 한 편 존재했습니다. 자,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네, 바로 사랑을 그대 품 안에 기억나시죠? 현대판 신데렐라 스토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략적인 내용은 창업자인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대형 백화점의 경영주로 부상하는 야망과 패기에 찬 두 젊은이의 갈등과 대립, 그리고 옛사랑의 상처를 딛고 진정한 사랑에 눈을 떠가는 그런 남자의 사랑 이야기를, 사랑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사랑을 그대 품 안에의 강풍호의 역할에는 키가 훤칠한 미남에다가 또 영어 회화가 가능했어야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단역 배우였던 우리 차인표 씨가 바로 그 역할에 낙점이 된 거죠. 당시 차인표 씨 하면 세 단어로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손가락, 그리고 색소폰, 오토바이. 네, 아마 이때 차인표의 이 손가락을 흉내내지 않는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또 너도나도 색소폰을 구매하게 되면서 품귀 현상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자, 남자 주인공 차인표 씨, 여주인공 신애라 씨와 실제로 사랑에 빠지게 됐고 드라마가 종영하고 결혼까지 골인을 하게 됐습니다. 드라마 제목처럼 사랑을 품에 안았고요. 또 지금은 사랑을 나눠주는 부부로도 유명합니다. 세계적으로 약 오십여 명이 넘는 아이들을 후원하고 있는 차인표 신애라 부부, 앞으로도 쭉 행복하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